운동 갔다 와서 아, 자전거를 탔더니 배가 고파서 저녁에 형하고 라면을 먹습니다. 라면에, 라면은 세 개, 그리고 두부라면, 진라면 한 개, 다음 스낵면 두 개인데 스낵면은 빨리 익으니까 좀 천천히 넣어야겠죠? 이렇게 세 개를 끓여서 형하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어버릴 거야. 전 살짝 덜 익혀도 되지?
어?
살짝 덜 익혀도 되지?
그래, 끄덕끄덕
세 개 삶았어.
형 일단 컵 가져와.
두부, 두부 더 버렸어, 남은 거.
음, 좋지.
응. 야식을 먹겠습니다.
너 안 차가운 거 못 먹으려면 저 뒤에 있어.
아, 차가운 거 먹을 거야.
차가운 거. 아, 잘 먹겠습니다. 오, 오.
라면 두부 덮밥이 돼버렸다. 국물이 없어. <laughs> 응?
좀 작은데.
아니요, 내 일부러 스프 두 개만 넣었어. 자, 여러분 크게 한 입. 야식이에요, 야식. 예, 다이어트 하시는 분께는 죄송하지만 맛있게 드세요.
누구 데리러 가냐? 은지원? <laughs> 와우, 아우. 옷에다가 남자 그 전구를 달았구만. 외국 사람? 오.
도, 빨리빨리 돌아야지.
어지럽겠다. 이제, 이제 넘어진다. 이제 넘어진다.
에이, 잘 못, 잘 못 떠면서. 이거 저기 정말.
해롱, 해롱. <laughs> 네.
이제 무가지다 보면.
오메, 돌리네. 오.
와.
어, 손으로 올리구나. 더듬한데. 은지원이 마흔한 살 먹었네. <laughs> 철봉도 넘어졌어.
나랑 나랑 동갑이다.
어, 나 잘 못 써?
어, 까먹 나와서 차 먹으러.
나랑 동갑이야.
어. 한쪽에서는 고기 굽고, 아. 뭐, 시내는 이렇게 생겼어. 모래사장 저렇게. 와.
국물이 없지?
어, 딱 좋아. 국물 있으면 밥 말아 먹게 생기잖아.
음.
컨니페이퍼 등장.
두부를 넣은 게 밥 없어도 괜찮다.
태길이도 저렇게 성같이 한번 먹어봐.
어떻게?
저렇게 몽땅.
몽땅?
어.
만큼?
어.
난 뜨거워서 못 먹을걸?
풀어서.
아, 먹으면야 먹지.
성아니 정말로 맛있게 먹어, 저렇게 그냥.
형 막 꿀꺽 삼켜버리잖아.
어, 그냥 생겨.
근데 그 누구더라?
<laughs> 깨물도 않고 생겨. <laughs>
국수 흡입하는 애 막 있잖아, 젓가락으로 이렇게.
응.
먹었네.
나는 그렇게 흡입은 못해.
나는 왜 그렇게 안 먹는 줄 알아? 아까우니까.
어, 적게서 먹느라고.
응. 벌써 사라졌잖아.
성아는 참말로 라면, 라면이나 국수나는 참말로 맛있고 맛있게 먹어.
아쉬워, 그렇게 먹으면.
성아나 성아는 맛있게 먹기는. 다 맛있게 먹어, 우리 식구들 다. 그게 복이 와.
아, 생각났어요. 김준현이 외국을 갔는데, 아니 외국이 아니고 어디를 갔는데 수제 짬뽕 이제 수타면 그걸 먹으러 갔어.
음.
근데 얘가 일어섰어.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들은 게, 어? 이거 안 된 게 일어선 거야. 이제. 일어섰는데 끝이 안 본 게 끼발을 디뎠어. 방에서 먹는데 밖에서 홀에서 보는 사람이 사장한테 와 그러고 저쪽 집 먹는데, 근데 그것을 한 번에 호로록 <laughs> 끝 않고.
다 먹지 뭐. 간은 호로록 다 먹어.
그거 보고 이렇게 먹는 거야? 그거 본 다음부터 이렇게 먹어?
근데 난 그게 안 된다고. 흡입력이 걔는 진짜 그냥 와 대단해 대단해.
어, 어.
어휴, 내가 걔 보고 놀랬어 놀래. 그리고 걔는 누가 면을 껐습니까 그래. <laughs> 씻고 나왔다.
뭐야? 강태기 상어떼 속으로 풍덩.
음.
구 층 높이에서 <laughs> 출발.
이불도 자고 그냥 그대로 빠져나가는구나.
호텔인데.
알아서 치워줘.
그러, 그러라고 저기는 건데.
차도 졸라 보고 나라 참가벼.
뭐 주워. 믿고 뛰라 이거야. 구 층 높이에서. <laughs> 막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거 있잖아. 물 해갖고 또 선전하네.
아이, 잘 먹어.
응.
응. 갔다 왔더니 배고프고 운동했더니.
근데 너무 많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laughs>
또 금방 꺼지네. 저 그럼 먹어서 또 아침 안 먹고 봐. 건강에 저렇게 늦게 오니까 아침에 안 먹었어.
귀찮아서 안 먹어. <laughs> 솔직히.
귀찮지. 아침밥 먹기 귀찮지.
음.
엄마도 약 먹으란 게 먹어.
그러니까 꼭, 꼭 뭐 시간 생겨서 먹지 말고 우리는 언제든지 먹을 거 있은 게 먹고 싶을 때 먹어.
엄마 이게 약 먹으란 게 꼭 한 술이라도 먹고 게. 그냥은 맨, 맨.
아.
아이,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봐봐, 저거 봐봐. 건물이 사막에. 우와.
끝.